까놓고 이번에 4성 라인업 전혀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미코를 뽑으시려는 분들은 손 한번 들어 저요! 미코는 꽤 다이나믹한 평가가 이어져 온 캐릭터입니다. 초창기 5성이 맞냐는 의문이 들 정도로 애매한 구조의 스킬 세트이었기에 매우 좋지 못한 위치에서 시작하고 이후 그래도 연구가 진행되며 천천히 평가가 올라가다가 풀 속성이 등장하며 미코님은 최고야! 으로 평가가 떡상. 다음으로 원소 스킬을 올려주는 성유물 황금극단이 등장. 미코님은 역시 최고야! 하며 미코에게도 또 봄이 오나 싶었는데 도금된 꿈을 추천하는 케이스도 아직 있는 만큼 그렇게까지 유의미한 차이는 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 전체적으로 좀 독특하죠? 이런저런 관심이 많다 보니 추구하는 스타일에 따라 누군가에겐 꽤 좋은 캐릭터라 볼 수 있고 누군가에겐 여전히 아쉬운 캐릭터 혹은 그냥저냥 쓸만한 캐릭터로 사람마다 생각이 크게 갈리는 캐릭터로 보일 것 같네요. 번개로 자동 공격하는 포탑을 설치하며 총 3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이 포탑은 기본 데미지에 더해 미코의 특성으로 원소 mastery에 비례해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마를 서포트하는 캐릭터와 조합했을 때 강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동일하게 피슬의 E 스킬 또한 설치물을 이용해 자동으로 적을 공격합니다만 피슬의 E 스킬은 범위 내 가장 가까운 적을 공격, 미코의 E 스킬은 범위 내 랜덤한 적을 공격한다는 차이를 가져 다수전에서 빠른 번개 부착이 필요할 경우 미코가 더 높은 효율을 보입니다. 번개 광역 공격을 시전, 발동 시 지금까지 세운 모든 포탑을 전부 부숴버리는 대신 부순 만큼 데미지가 증가하며 또 특성으로 그만큼 이 스킬의 쿨 타임을 채워주는 구조를 가졌죠. 그래서 미코는 포탑을 설치 후 포탑이 사라지기 전에 캐릭터를 빠르게 돌려야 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 번개와 섞이는 풀 속성이며 on-field 사이클이 짧은 타이나리와 좋은 궁합을 보여줍니다. Q 스킬은 원소 게이지가 많은 편에 속해 이상적인 미코의 사이클엔 Q를 넣어야 하긴 합니다만 따로 원충을 챙기기 힘든 명함 미코의 경우 이 스킬만 쓰면서 Q 스킬에 의존하지 않는 사이클로 타협을 보는 조합을 좀 더 권장드리는 편입니다. 이제 하나씩 짚어보면서 말해보겠습니다. 미코는 이 스킬을 제대로 쓰려면 총 3번을 눌러서 3개의 포탑을 설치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고생해서 나온 딜이 좋냐... 저놈 수상하게 말을 끈다! 시간 끌지 말고 빨리 말해 이 자식아! 아니 사실은요, 딜 자체는 괜찮습니다. 에? 또한 겉보기엔 원마 원충까지 꼭 챙겨야 하듯이 보이지만 공격력, 치명타만 챙기신 뒤 나머진 조합으로 커버하거나 어느 정도 타협을 봐도 문제없습니다. 저도 명함 미코로 나선 찍먹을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사이클을 숙지 않은 상태라도 무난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제 타이나리가 육성이 덜 된 상태라 시도하지 못한 건 아쉽지만 이 정도만 봐도 타미 조합의 강함은 충분히 예상이 될 정도입니다.
자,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야에미코의 느낌은 이렇습니다. 미코가 내는 시간 대비 딜량은 다른 5성에 비해 꿀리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효과를 보려면 딜을 멈추고 이 스킬을 쳐야 하는 이 구조가 확실히 다른 캐릭터에 비해 이질적인 느낌이에요.
오, 라임 좋은데?
그러니까 다른 설치형 스킬들에 비해 아무래도 미코는 재설치하는 시간이 이들에 비해 길다 보니
저 선생님 그 딜 넣어야 하는데 좀 빨리.
어허이! 이래야 깊은 딜이 나온다! 라는 느낌의 현타가 플레이 중에 몰려오긴 했습니다. Q 스킬도 비슷하게 딜은 훌륭하나 포탑을 전부 부숴버려 Q 시전 직후 또 손을 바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확실히 편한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은 좀 안 맞겠다 라는 감상이었네요. 자동 공격이니까 편한 거 아니었어요? 여우한테 홀린 게 맞나봐요 우리. 또 한 가지 너무 풀에 의존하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었는데 라이덴처럼 메인딜의 스펙이 뛰어나다면 꼭 풀이 안 섞여도 괜찮았고요. 추가로 슈브르즈랑 사용하는 방법도 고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 조합을 굴려보다 보니 에이 뭐 그냥 뭐랑 섞이든 딜만 잘 나오면 오케이겠지 싶더라고요. 이래저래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미코의 치명적인 문제점은 단 하나로 좁혀졌습니다.
왜 쇼군이 아니라 타이나리인 건가? 이 여우는 쇼군님마저 엔조이했던 것인가?
여하튼 손이 바쁜 타입의 캐릭터라거나 육성 재료도 연화궁이라는 중후반 지역에 있다는 걸 고려해봤을 때 아직 원신에 익숙치 않은 사람에겐 추천하기 애매한 캐릭터인 것도 맞지 않나 싶네요. 그래서 님 뉴비 때 야에 뽑은 거 후회함? 뭐 솔직히 후회야 겠냐, <laughs> 이걸 어떻게 참냐고. 마지막으로 그렇게까지 성능으로 불안해할 만큼의 캐릭터는 아니라 미코가 좋으면 뽑아도 괜찮다는 조언을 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야에 잘 뜨길 바랍니다.